새해가 밝았고 많은 분들께서 요즘 새해 목표를 세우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근데 혹시 목표 세우면 오히려 불안해지시는 분 계신가요? 네, 사실 그건 제 얘긴데요. <laughs> 저는 새해 목표를 평생 제대로 세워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목표를 세우면 이상하게 무서워지더라고요. 뭐 구독자 몇만 명, 얼마 벌기 이런 거를 목표라고 세울 수는 있는데 그런 계획을 세우면 처음부터 근데 안 되면 어떡하지? 이렇게 좀 불안해지고 결국 달성을 해도 순간 기쁜 이후에 좀 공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전 평생 새해 목표를 안 세우고 살았는데 올해 처음으로 목표를 두 개 세웠어요. 근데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니까 다들 뭐 그게 목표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한테는 오히려 그 방식이 제일 현실적이라고도 생각도 했는데요. 오늘은 제 새해 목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이전에 저런 목표설정 방식이 왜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새해 목표를 세우는 다른 방식이 어떤 게 있는지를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흔히들 목표라고 하면 숫자, 성과, 어떤 달성 여부가 분명한 이런 거잖아요. 근데 그런 형식이 어떤 사람에게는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한테는 좀 압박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학교며 직장이며 되게 오랫동안 바랬던 목표도 그 목표를 딱 이뤘을 때 그때가 진짜 좋고 그게 일상이 되고 매일이 되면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건가 싶어서 오히려 더 공허해지기도 하고 이제 그러면 이 다음은 뭐지? 하고 오히려 좀 불안하고 조바심이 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게 목표라는 게 어떤 하나의 딱 결승 지점 같은 게 아니라 계속 이어지는 방향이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뤘다, 못 이뤘다 이것만 따지면은 그 과정에서 의미를 제가 못 찾게 되더라고요. 분명히 그 일을 통해서 배우고 성장한 부분이 많을 텐데 그거를 못 알아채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목표에 대한 생각이 좀 바뀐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는 스스로 이런 질문을 많이 했거든요. 사람들은 다들 올해의 목표, 내년의 목표, 3년, 5년 이렇게 다 목표가 있고 그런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목표랄 게 없다고 느껴지니까 뭔가 이게 내가 잘못된 건가 싶더라고요. 뭔가 미래를 좀 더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싶고 너무 현생을 사는 것도 벅차서 목표를 못 세우나 싶어서 좀 제가 초라해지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깨달은 사실은 저는 목표가 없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것보다는 목표의 성격이 다르다고 표현을 하는 게 좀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 최근 하나의 예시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요약을 먼저 하면 저는 제가 원하는 이상적인 상태가 있고 거기에 도달을 하기 위해서 항상 구체적으로 뭔가를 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최근에 좀 마음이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몸이 과하게 각성이 된 상태였어요. 잠도 거의 안 자고 깨어있는 동안 하루 종일 일만 하고 막 한자리에 앉아서 아침부터 새벽 6시까지 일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랬더니 골반이랑 허리가 막 아프고 뭔가 몸이 잘못됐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좀 뭔가를 해봐야겠다 싶어서 막 찾아보다가 TRE라는 긴장 및 트라우마 해소 운동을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그걸 막 찾아가지고 수업 체험을 한번 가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크게 어려운 동작을 하는 게 아니고 다리를 이렇게 삼각 모양으로 세우고 골반이랑 허벅지 힘을 빼고 다리를 이렇게 툭 떨어뜨리는 건데 제가 그냥 몸에 힘을 전혀 못 빼는 거예요. 이게 다리가 이렇게 떨리는 상태가 와야 자율신경계가 회복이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뻣뻣하게 굳어가지고 몸이 안 움직이더라고요. 이게 느낌이 몸이 자기가 통제를 놔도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이 세상을 못 믿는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 다리가 어느 순간 이렇게 좀 떨리기 시작하고 막 나중에는 펄떡펄떡 <laughs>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 끝나고 집에 와가지고 그날 밤 진짜 오랜만에 11시간을 내리 잤어요. 제가 최근에 막 5시간 자고 그렇게 자도 피곤하지도 않았는데 그날 일주일 만에 진짜 스르륵 잠들어가지고 다음날 몸이 진짜 오랜만에 너무 가벼운 거예요. 그래서 그 길로 3회를 더 결제를 하고 지금 2회차까지 잘 들었는데요. 이거 관련된 내용은 제가 효과가 있으면 나중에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여튼 핵심은 이런 방식이 뭐냐면 관심 있는 건 일단 해보고 제 몸과 마음의 반응을 보고 결정을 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 몸을 자연스럽게 잘 움직이는 법을 배우고 싶고 거기에서 즐거움을 느껴보고 싶어서 춤 수업도 한번 들어보려고 하고 수영도 해보려고 해요. 근데 어떤 분께서 고영 씨 올해 목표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상황 봐서요? 되는 대로요? 이렇게밖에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이상한 사람이 되는 기분이었는데 이제는 알겠더라고요. 이게 사회적으로 기대하는 방향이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하고 실행을 하고 달성을 하는 방식이라면 저는 방향을 정하고 실험을 해보고 반응을 확인하고 이걸 유지할지 수정을 할지 이걸 계속 결정을 하는 방식인 거죠. 근데 이게 사회적으로는 좀 즉흥적이거나 우유부단하다고 보일 수가 있는 거고 저도 그래서 제가 계획 없이 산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이거를 좀 다시 정리를 하면 저는 결과적인 목표 대신에 방향과 관계를 목표로 세우는 사람이더라고요. 이게 뭔가 숫자나 얼만큼 성취했는지 측정을 하긴 좀 어렵지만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훨씬 계속 동기부여가 되고 지속 가능한 방식이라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젠 좀 인정을 해주려고 해요. 제가 그런 방식의 목표를 세울 때 더 잘 작동을 하는 인간이라는 걸요. 그래서 제가 그런 방식으로 오래 세운 이상한 목표 두 개가 어떤 건지 말씀을 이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첫 번째 목표는 몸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저는 항상 머리를 주로 쓰고 몸은 좀 성과를 내던 수단으로만 썼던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으면 매운 거 폭식하고 과음할 때도 있고 피곤하면 커피 마시고 약국에서 약 사다가 억지로 몸을 부팅시키고 막 그랬는데 이런 게 장기적으로 저한테 되게 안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운동을 하면서도 느꼈는데 제 몸이 그 지경이 될 때까지 버티게 한 게 정말 미안했고 좀 안쓰럽기도 하고 또 저를 지켜줘서 되게 고맙기도 했어요. 근데 세상이 얼마나 무섭고 위험하게 느껴졌던 건지 아, 나는 혼자 날 지켜야 돼 라고 생각하는 긴장이 얼마나 신체에 깊이 각인되었는지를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몸은 다 알고 있는데 단지 제가 못 본 척 덮어놓고 모른 척을 했고 그 사이에 저랑 몸의 관계가 단절이 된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어떨 때 제일 크게 느꼈냐면 몸을 이렇게 스캔하는 명상을 하는데 다리 쪽의 신체 감각이 아예 그냥 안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그 와중에도 몸은 자기 몫을 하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제 과거 경험을 생각을 해보면 어떤 인식에서 멀어지는 몸의 부분은 어느 순간부터 되게 아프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올해 첫 번째 목표는 몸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몸이 저를 지켜줬던 것처럼 저도 몸을 좀 잘 돌봐줘 보려고 합니다.
제 올해 두 번째 목표는 무용한 것에 시간 쓰기입니다. 즉 쓸모없는 걸 좀 더 많이 하겠다는 건데요. 뭐 말이 좀 웃긴데 당장 돈이 되지도 않고 성과로도 안 보이고 남들한테 자랑할 수도 없어도 그걸 좀 더 많이 하고 싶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아무 의미도 없는 글을 쓴다든지 정처 없이 아무데나 산책을 한다든지 그냥 재밌어 보이면 하는 거 있잖아요. 제가 생각을 해보면 어렸을 때는 그냥 재밌어 보이면 재밌겠다 하고 이렇게 바로 달려들었는데, 제가 어느 순간부터는 이게 충분히 생산적인가? 성과를 낼 수 있나? 시간 효율적인가? 나한테 당장 도움이 되나? 이걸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서 그거에 대한 답이 나오지 않으면 그런 걸 안 했던 것 같아요, 최근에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그 클레이 있잖아요. 그 색깔 있는 찰흙 같은 거. 그걸 이상하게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클레이를 두 박스를 사다가 이 클레이 강아지를 만들었어요. 근데 이게 정신을 차려보니까 한 40분이 지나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게 막 촉감에 집중을 해가지고 원하는 모양을 만들려고 막 계속 해보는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사실 어느 정도 모양이 나오면 이 정도면 그래도 훌륭하지 싶고 무엇보다 그냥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너무 재밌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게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닌데 제가 저 자신한테 허락을 안 해준 거더라고요. 이게 어렸을 때는 놀이의 허락을 부모님께서 해주셨다면 지금은 제가 저의 보호자로서 허락을 해줘야 되는 건데 말이죠. 그리고 굳이 굳이 생산성과 따져봐도 저는 뭐 글에 대한 아이디어도 집안일하거나 샤워하거나 산책하거나 이럴 때 갑자기 툭 오는 경우가 많아서 좀 그런 면에서도 이런 순간을 많이 갖는 게 저한테 여러모로 필요하겠더라고요. 제 삶을 돌이켜보면 저는 정말 쓸모만 따지다가 많이 망가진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한동안은 좀 쓸모없어도 괜찮은 시간을 좀 많이 가져보려고 해요. 그랬을 때 제게 어떤 변화가 생길지 아주 기대가 많이 됩니다. 만약 여러분께서도 목표를 세우면 오히려 불안해지고 그렇게 세운 목표를 달성해도 공허해진다면 그건 의지의 차원의 문제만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일반적인 목표를 세우는 방식이 나에게 안 맞는다면 그 방법을 나에게 맞게 바꿔도 되는 거죠. 사회가 말하는 방식이 나한테 안 맞을 때 내가 이상한가? 하는 의심이 당연히 들죠. 근데 다수에 속하지 않는다고 그게 이상한 건 아닐 때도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뭘 이뤘는지보다 제가 어떤 상태와 방향으로 살아가고 있는지가 더 중요한 사람이라는 걸 좀 스스로 인정을 해주고 그런 식으로 좀 방향 설정을 하면서 잘 살아보려고 합니다. 새해 목표를 세우기 힘드셨던 분들도, 이미 목표를 세웠지만 압박감을 느끼셨던 분들도 모두 자신과 조금 더 가까워지는 한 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자기이해와 자기돌봄에 대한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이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